부등식을 하다 보면 되게 입에 안 익는 부등식이 있습니다. 그 두 가지가 바로 저는 민코, 민코스키 부등식과 바로 멱평균 부등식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오늘은 그 중 하나인 멱평균 부등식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멱평균 부등식 R과 S 그리고 에이알이 실수의 집합에 포함되고 R이 S보다 작고 알에스 둘 다 영이 아닐 때 식이 되게 식이 참 외우기 싫게 생겼죠. 멱평균 사이의 부등식. 근데 어떻게 증명해야 될지 약간 필은 오는 것 같습니다. 원래 이런 경우에 세 가지로 나눠서 증명하죠. 이 경우, 이 경우, 그런 다음 이 경우입니다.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증명하지 않고 이 범위를 네 가지로 나눠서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범위 네 가지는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이렇게 나눠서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이 번이 왜 있냐? 이 이 번이 사실은 사 번의 사 번의 보조정리이기 때문입니다. 물론 범위를 세 개로 나눈다고 하고 이 번을 보조정리 lem마로 둬도 되겠지만은 그냥 일단 저는 범위를 네 개로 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증명 시작하시죠. 증명하기 전에 위에 원래식을 써놓는 게 좋겠죠? 여기서 아까 제가 빼먹은 거 하나 있는데 에이아이들이 모두 영보다 큽니다. 그럼 지금부터 첫 번째 범위, 이 범위부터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S가 영보다 클 때, R이 영보다 작을 때 둘이 나누죠. 일단 S가 영보다 클 때 일단 이것은 바로 산술기하 평균 부등식입니다. 그리고 이때 양변에 S분의 일 제곱을 해주는데 이때 S분의 일 제곱을 해줄 때 여기 어, 루트 속에 있던 S가 날아가죠. 그래서 이 식이 탄생을 합니다. R이 영보다 작을 때 한번 보도록 하시죠. 일단 시작은 네, 이 S가 영보다 클 때와 똑같습니다. 네, 산술기하 평균 부등식으로. 그런데 여기에서 양변에 R분의 일 제곱을 할 때 R이 음수이지 않습니까? 이 R이 음수이기 때문에 이 부등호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. 네, 이제 감이 오죠? 이게 바로 똑같으니까 이 대소관계에 나옵니다. 한 번 더 써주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러므로 이 식으로 인해 이 위에 있던 식이 증명이 되었습니다. 하지만 이거는 R이 영보다 작고 S가 영보다 클 때에 한정적으로 사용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범위, R이 일이고 S가 일보다 클 때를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우리가 증명하고자 하는 식은 네, 증명하고자 하는 식은 이것입니다. R이 일이기 때문에 이 R분의 일이 일이 돼서 네, 여기 지수가 없는 것처럼 보이고요. 이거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S분의 일 안쪽으로 집어넣고 뭐 n의 S분의 n의 S제곱 곱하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여러분, 이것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, S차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식인 거 보이시겠습니까? 이것이 안 보이면은 이제 이 식이 S차 코시인 것 보이시죠? 그래서 이 식이 성립하게 되고 이 식이 이 식과 동치였기 때문에 R이 일일 때 S가 일보다 클 때 이 멱평균 부등식이 성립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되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인 거 보이시죠? 그래서 네, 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에 의해서 이 식이 성립되고 이 식이 이 식과 동치였으므로 네, R이 일일 때 S가 일보다 클 때 멱평균 부등식이 성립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경우입니다. 세 번째 경우는 R과 S가 영보다 큰데 R과 S의 대소관계가 있는 경우, 이때 우리가 문자를 하나 두도록, 두도록 하겠습니다. P를 우리가 R분의 S라고 둘 겁니다. 이것은 당연히 일보다 크겠죠. 왜냐하면 R과 S가 양수고 S가 R보다 크니까. 이럴 때 이것을 변형하면은 에이케이의 R제곱, 이때 그리고 우리가 에이케이의 R제곱을 비케이라는 문자로 두겠습니다. 그리고 에이케이의 S제곱을 비케이피, 이것은 이거 두 개에 의해서 이 식이 만들어지죠. 근데 그러면은 우리가 보이고 싶은 것, want to show인 것은 이 식을 보이고 싶습니다. 이것을 다시 한 번만 정리해 줄까요? 네, 양변에, 양변을 R제곱 해보죠. 그러면 그리고 이거는 S분의 R이니까 이것은 결국 P분의 일이 되죠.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증명하느냐? 우리는 이미 증명을 했습니다. 어디서 증명을 했냐면은 이 번에서, 이 번의 경우가 R은 일일 때 S가 일보다 클 때 증명했죠. 이것이 바로 이 꼴이죠. 그래서 삼 번 R이 R, R과 S가 영보다 크고 R과 S의 대소관계가 있을 때는 바로 이 번으로 인해서 증명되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사 번 R이 S보다 작고 둘 다 음수인 경우입니다. 이때 네, 이 식이 성립을 합니다. 그리고 이 식은 이때 이 지수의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꾸고 이 분수를 네, 역수를 취해줬으므로 두 번 부등호가 바뀌어서 그냥 부등호가 그대로인 것을 알 수 있죠. 그리고 이 식은 다시 이 식과 동치입니다. 이때는 부등호가 한 번밖에 안 바뀌어서 부등호가 이런 식으로 생기죠. 이것은 바로 멱평균 부등식이 나왔죠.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모두 네 가지 상황에 대해서 멱평균 부등식을 증명했습니다. 네, 증명 많이 힘들었죠? 저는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